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법인의 범죄 능력이 있느냐, 형벌 능력이 있느냐, 이것을 살펴보실 텐데, 왜 문제가 되냐면 최근 법인에 의한 피해가 급증하니까 그들로부터의 불법 이득의 환수라든지 그런 단체 처벌의 필요성이 대두되기 때문에 이런 논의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법인의 범죄 능력이 있느냐? 답 바로 나왔죠. 없다. 법인은 사법상의 의무주체가 될 뿐 범죄 능력이 없어 배임죄 주체가 될 수 없고, 그 법인을 대표하여 사무를 처리하는 자연인인 대표기관이 타인의 사무를 처리하는 자, 즉 배임죄의 주체가 된다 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마찬가지로 법인격 없는 사단도 똑같은 얘기예요. 법인격 없는 사단과 같은 단체는 법인과 마찬가지로 법률의 명문의 규정이 없는 한 범죄 능력 없다라는 것이 대법원의 태도이고요. 그러면 배임죄, 어떤 대표기관의 배임죄 문제가 나왔다면 그 전에 살짝 법인의 범죄 능력이 있느냐 검토를 해봐도 되겠죠. 법인의 범죄 능력 없다. 대표기관이 범죄 능력이 있다. 대표기관이 그 주체다. 배임죄에. 그 다음에 대표기관의 배임죄 성부의 검토를 하면 되겠죠. 그럼 법인의 형벌 능력이 있느냐? 아니, 범죄 능력도 없는데 형벌 능력이 있느냐? 있다. 양벌 규정에 따라서 각주 16번을 보시죠. 범죄 능력을 부정하여도 처벌 필요성에 따라서 양벌 규정이 있는 경우에만 형벌 능력을 긍정하겠다라는 것입니다. 판례를 보시면 자연인이 법인기관으로 범죄를 행한 경우 자연인이 형사책임을 지는 것이고, 다만 법률이 목적 달성을 위해 특별히 규정하는 경우에만, 즉 양벌 규정이 있는 경우에만 행위자를 벌하는 외 법인에 대해 벌금형을 고할 수 있다. 뭐 자유형은 안 되겠죠. 법인을 뭐 구속하거나 이럴 수는 없으니까 법인에 대해서 양벌 규정이 있다면 법인에 대해 벌금형을 고할 수 있다. 하지만 무과실 처벌은 위헌이라는 거예요. 책임주의는 형사법의 기본 원리다. 종업원, 직원의 범죄 행위에 대한 영업주, 사장의 비난받을 만한 행위 여부를 불문하고 자동적으로 영업주도 처벌하도록 규정한 것은 책임주의에 반해서 위헌이다 라는 것이고, 무과실 처벌은 위헌이다 라는 것이고요.
양벌 규정에 의해 사용자 법인을 처벌하는 것은 형벌의 자기 책임 원칙에 따라 위반 행위가 법인의 상당한 주의 또는 관리감독 의무를 게을리한 선임감독상 과실을 이유로 하는 것인데, 법인 설립 전에는 법인에게 선임감독상 과실이 있다 할 수 없는 바 법인 설립 전 자연인의 행위에 대해 양벌 규정을 적용하여 법인을 처벌할 수 없다. 당연한 얘기고요. 그러면 양벌 규정으로 직원, 행위자, 종업원을 형사처벌하는 것이 가능하냐? 판례는 가능하다라는 것인데 이게 왜 문제가 되는 것이냐면 이 형사 벌칙 규정은 수범자가 업무주, 사장, 즉 사장만 처벌하도록 돼 있어요. 사장의 신분만 가진 사람만 처벌하도록 제한을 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행위자를 이 형사처벌, 이 벌칙 규정만으로는 형사처벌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양벌 규정에서 행위자를 벌하는 외 업무주를 처벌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으니 사실 각주 19번을 보시죠. 이 양벌 규정이라는 것은 사실 종업원 위반 시 업무주, 법인을 처벌하기 위한 규정인데 양벌 규정에서 행위자를 벌하는 외 업무주를 처벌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니 이걸로 행위자를 형사처벌할 수 있는 것 아니냐라는 것인데 판례는 가능하다, 맞다라는 것이죠. 구건축법 벌칙 규정에서 대상자를 업무주로 한정한 경우 같은 법 양벌 규정은 업무주의 실제 업무 집행자가 있는 때 위 벌칙 규정의 실효성 확보를 위해 벌칙 규정 대상자를 실제 업무 집행자로 확장, 양벌 규정은 실제 행위자의 처벌 규정임과 동시에 업무주에 대한 처벌 규정이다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법인의 범죄능력, 형벌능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